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팔월 이십일, 네, 오늘 장 이제 음, 삼, 사십 분 남았네요. 네. 어, 코스피가 오늘도 좀 많이 떨어졌네요. 예, 떨어졌고, 어, 마이너스 일 점 삼사 퍼센트 네, 정도 떨어졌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점 오 퍼센트, 예, 예, 오늘 열 시 이후로 해서 지금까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상승 종목은 백사십 개 종목이고, 하락 종목은 천이백칠십 종목. 네, 코스닥은 그렇고 코스피는 육십칠 종목이 상승했고 팔백삼십사 종목이 이제 하락했고, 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델타 변이 관련해서 또 테이퍼링 요 경계심 때문에 어, 미국 주식도 그렇고 이제 한국 주식, 이 아시아 쪽 지금 증시가 많이 지금 깨지고 있어요. 예, 깨지고 있고, 나스닥이나 어제 같은 경우는 나스닥이 조금 올라줬는데요. 어, 일단 종목 선별 좀 하시고요. 네, 우리 보통시각 분들은 좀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시고, 그리고 버텨야 됩니다. 네, 여기서 나가 떨어지시면 안 돼요. 네, 지금 거의 바닥이 이제 다 다져가고 있고요. 음, 저는 뭐 전문가도 아니고요. 네, 그냥 준문가입니다. 준문가. 네, 개인이고, 네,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네, 같이 공유하고자 하고 이 방송을 켰고요. 네, 그 간단하게 제가 이제, 이제 시황이라고 해서 이제 주가 종합지수하고, 그리고 이제 종목 제가 이제 선별한 것 중에서 괜찮은 것들 이제 좀 얘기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리포트 나왔던 것들 간략하게 지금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제 이 방송을 보시고 나중에 제가 또 다른 또 방송, 방송에서 이제 또, 어, 어떻게 이 방송을, 어, 이어나갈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짤방 한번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뭐 삼십 분이 남아있는 상황에서도 결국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떨어지고 있고 바닥은 다 왔다. 네, 좀 더 버티시라, 네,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금리도 조금씩, 예, 오르고 있고, 음, 지표를 한번 볼까요?
예, 미국 달러는 좀 오르고 있네요. 네. 중국 위안화도 이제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요. 나스닥도 겨우 선방을 했어요. 예, 겨우 선방을 했고, 전반적으로 다 지금 영국, 프랑스, 독일, 뭐 중국 뭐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저희만 그런 게 아니니까요. 음, 선물도 아, 많이 떨어졌죠. 예. 선물도 한번 볼게요. 아, 선물도 오늘 많이 떨어졌네요. 아, 종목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 에스케이씨가 이제 어, 에스케이씨가 강하네요. 예. 에스케이씨는 조금 오늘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오리온, 예, 휠라홀딩스, 바이로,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그렇게 뭐 상승한 종목 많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아이진 뭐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거는 뭐 시총이 네, 꽤 크진 않아서 네, 팔천억. 바이오니아, 메지온, 인터파크, 펄어비스 이런 것들이 삼, 사 퍼센트대, 성광엠앤티, 에프코프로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삼 퍼센트대 올랐고, 카카오게임즈, 네. 그렇게 많이 눈에 띄게 많이 오른 종목들은 네, 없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일단 뭐 종목 지금 오르는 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중요하진 않고 지금 종목 중에서도 지금 음, 가격들이 이제 많이 지금 메리트 있는 가격대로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으니까 종목에서도 괜찮은 종목들을 좀 선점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바닥이 이제 어디까지 더 떨어지냐는 알 수가 없죠. 네. 그렇지만 네, 의미 있는 자리까지는 내려왔다. 네. 거기서 더 밀릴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일단 잘 참여하고 계시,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제 리포트를 좀 간단하게 보자면, 음, 오늘 이제 디비하이텍이 이제 오늘 나왔네요. 네, 디비하이텍이 나왔고, 어, 삼 분기 영업이익이 구백칠십구억 원. 예. 전 동년, 어, 어, 뭐죠? 어, 동기 대비 이십 점 삼 퍼센트가 이제 올랐네요. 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제 분기 연간 사상 최대 실적 경신 전망이 예고되고, 에프엔에프 홀딩스, 예, 신주 발행했고요. 예, 지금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졌으니까요. 예, 실적 수급 모멘텀들이 이제 기대 요인이 된다. 이렇게 이제 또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지에스 리테일 온라인 오프라인 융합의 큰 그림 시작했다. 네. 퀵커머스 사업 가속 가능하고, 뉴 숨어있는 진주가 일할 시간 영업 손실이 이제 이십구억 원, 예, 적자가 지속되고 있네요. 네. 알에프에이치아이씨 해서 삼성수주 정상화 최대 수혜주, 예, 교촌 에프앤비 안정적 성장과 마진율 개선, 네, 그린플러스 호주 시장 진출 스마트팜 수출 성장 기대, 뭐 이렇게는 좀 나와 있고요. 뭐, 금호건설 기초체력이 좋으니 먼 미래도 기대된다. 네. 레고캠바이오 하반기 본격 시작. 롯데케미칼, 롯데가 그린 수소 그림, 이제 매수 의견이 이렇게 있고요. 민엔지 밑그림을 색칠할 때 보안 인증 라이프케어 솔루션 기업이고요. 자회사 이제 자회사들이 실적이 좋았네요. 네. 삼천리 하반기도 발전 부문 이익 개선 기대. 목표 주가 십이만 원. 예, 매수 의견으로 하나금융투자에서 이렇게 냈고, 솔리드 하반기부터 드라마틱한 실적 호전, 호전, 아, 호전 예상, 절호의 매수 시점. 예. 사 분기에는 좀 큰 폭의 이익 성장이 나타날 전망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씨에스윈드, 네, 탄소 중립 시대의 대표 수혜기업 씨에스윈드는 그렇죠. 예, 저도 갖고 있는 종목이고, 예, 성장이 더 될 것 같은 종목이니까요. 그것도 한번 유념해 보시고, 알서포트, 세상을 하나로 만들다. 예, 상업 어, 매출액이 이 분기 매출액이 삼 퍼센트 예, 성장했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 기록을 했네요. 전년 동기 대비. 엔씨소프트 리니지 W 공개. 예, 그리고 뭐 오리온 이제 잠정 실적 발표했고요. 예, 그리고 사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매수 의견을 예, 오늘 좀 많이 냈네요. 한 네다섯 개 리포트가 올라왔고요. 이노와이어리스, 예, 이노와이어리스 파이브지 수혜 본격화, 예, 이렇게 됐고, 코미코 겹겹이 튼튼한 반도체 부품 코팅. 네, 어, 이, 이 분기 영업이익이 백육십삼억, 삼 분기는 백오십억 추정을 하고 있답니다. 크래프튼 세계를 다시 조준하다 buy 의견을 냈고요.
태광, 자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실적, 네, 발표 예상하고 있고, 에이피엔티 소재산업업체와의 valuation, 네, 이차전지 매출액이 이십일 퍼센트 지금 성장을 했답니다. 네, 그리고 실적 선망이 또 이어질 것 같고, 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유동성 위기 없는 조선사 해서 이렇게 나왔고요. 효성화학 드디어 베트남 완공. 네, 영업이익이 삼 분기 영업이익 칠백사십육억 원으로 시장, 시장 기대치 부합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오늘 뉴스를, 네, 리포트를 봤고요. 네, 예, 힘든 장이죠. 힘든 장이고, 예, 어렵더라도 좀 더 버티고, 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